자, 2번 홀로 왔습니다. 의외로 우리 킹브로님이 잘 치고 있어요. 지금 거리는 대략 한 310m인데 이게 좀 거리가 좀 있어 보이듯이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게 거리가 있는 것 같진 않고, 빨간색이니까 앞핀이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우리가 티 빨리 딱 꽂아 놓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건 여기는 어떻게 쳐야 될 것인가. 절대로 보내지 말아야 될 곳이 어디예요?
왼쪽이요.
왼쪽은 절대로 보내면 안 되겠죠.
네.
근데 약간 슬라이스 기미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기 저 앞에 보면 그 벙커 오른쪽 싹 스쳐서 지나가는 느낌으로.
벙커 오른쪽 붙이는 느낌.
그렇죠. 건물 쪽을 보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많이 휘어져도 오른쪽으로 죽지는 않지만 또 너무 많이 가도 죽어요. 그러니까 가볍게 아까 쳤던 것처럼 가볍게 빈스윙 한번 딱 하고, 내가 휘두르는데도 휘둘러야 되겠다. 빈스윙 한번 해봐요. 그렇지. 깎아치지 말고 다시. 빈스윙이 자기가 마음에 들 때까지 하는 거야. 뒤에서. 아, 지금도 엎어치네. 내릴 때 신경 써서. 하나, 둘. 좋아요. 예, 좋아요. 딱 그런 느낌. 가볍게 쳐볼게요. 자기는 절대 안 때려도 충분히 멀리 가니까 때릴 생각하지 말고. 좋아요. 얘 힘도 괜찮네. 하나, 둘. Good shot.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내가 약간 왼쪽을 봤기 때문에 가서 죽진 않잖아요. 그죠?
네.
이 정도면 훌륭한 거예요. 자, 지금 세컨 샷 지점인데요. 약간 휘어서 여기 있는데 이게 조금, 좀 치기가 어려운, 좀 짧게 잡고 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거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는 지금 한 80m 정도, 90m가 좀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저기 아까 중핀이었다면, 백핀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못 쳐도 한 70m 이상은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칠 거예요? 지금 딱 봐봐요. 상황 자체가 오르막인데 라인은 어떻죠?
네. 라인은 발끝 오르막이요.
근데 괜찮잖아요. 그죠?
네.
치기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 정도 높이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대신에 살짝 우측 보고 치기.
아, 네네.
공을 살짝 우측에다 놓고, 웨지는 크게 돌지가 않으니까 살짝 우측에다 놓고 공 하나 정도 왼쪽에 놓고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왔는데 지금 거리가 88m가 찍혔어요. 88m니까 아까 뭘로 칠 거예요?
52도 치겠습니다.
52도? 네, 52도. 52도 어떻게 칠 거예요? 생각해서.
52도를
스윙을 어디까지 할 거예요?
핀이 오른쪽에 있으니까요.
예.
약간 왼쪽에 그린 가운데 보고 여기서 약간 왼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스윙을 얼만큼 할 거냐고. 52도로 보통 한 110m는 치잖아.
아니 52도로 제가 피칭으로 110m 정도 치니까
예. 그거밖에 못 친다고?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살살 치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52도로 한 90m 정도 원래 치는데요.
예, 예.
조금만 살살 쳐서.
네. 이제 한번 쳐볼게요. 예. 그렇게 어려운 라인은 아니에요. 지금 땅바닥 상태도 괜찮고, 우리가 여기서는 굳이 끝까지 피니시 할 필요 없고, 지금 방향 잘 봐요. 방향 지금 어디 보고 있어? 엉뚱한 데 보고 있죠. 자, 그런 식으로 지금 에임을 딱 하잖아요. 그죠?
네.
볼 앞을 찍어봐요. 볼 앞에. 어디에 그 방향이? 볼 앞.
볼 방향 여기요.
그렇지. 거기다 갔다가 그쪽으로 쳐야 되겠다 생각하고, 거길 보고 어드레스를 해요.
네.
지금도 많이 우측 보고 있어요, 지금. 더 돌아, 돌아, 돌아. 왼쪽. 더. 그렇지. 예, 요 정도. 짧게 잡고. 그렇지. 지금 잘못 맞아서 절로 갔죠? 자, 하나 더 쳐봐요.
네.
자, 빈스윙 한번 해봐요. 볼 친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초보자들한테 어려운 라인이긴 한데, 다시 바닥 쓱. 하나, 둘. 좋아요. 방향만 잘 서요. 방향만. 그렇지. 돌아, 돌아, 돌아. 더 돌아, 더, 더, 더. 거기를 봤는데 왜 그렇게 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볍게. 응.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자, 앞으로 가서 칠게.
네.
자, 일단 쳤으니까 저쪽으로 갈게. 이거는 들고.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잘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발 스탠스가 되게 어려웠잖아요.
네. 네네.
스탠스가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어떤 발 중심으로 놓으라고?
왼발.
일단 왼발만 중심으로 놓으면 돼요.
네네.
그 스윙을 더 할 거냐 덜 할 거냐는 나중에 따지고. 자, 이쪽에 있죠, 공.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들이 좋은 땅에 있을 땐 잘 쳐요. 근데 이게 좋지 못한 땅에 있을 때 이제 못 치는 거지. 여기 어디로 갔는데? 완전 나갔나 보네. 자, 여기다 놓고 하나 쳐볼게요.
나갔나 보네. 네네.
올라와서. 예. 아니, 걷어 놓지 말고 좋은 데다 놔요.
아, 네.
그렇지. 자, 여기도 거리상으로는 한 40m 정도?
자, 어떻게 칠 거예요? 방향만, 지금 보면 자기가 자꾸 엉뚱한 데로 서. 다시 해봐요. 지금도 엉뚱한 데거든요?
지금도요?
잠깐 줘보세요. 방향을 어떻게 쓰냐면,
네.
저기죠?
네.
쭉 내려. 그럼 여기잖아.
네.
그럼 이 선상을 딱 그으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네.
그럼 요렇게 서서 여기를 맞추면 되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쓰면, 아니, 타겟은 여기인데 저길 치면 어떡해. 자, 방금 알려준 대로. 그렇지. 앞을 봐, 앞을. 그렇지. 그래도 약간 우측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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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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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요. 너무 많이 갔어. 일단 거리를 대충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대략 한 25m? 그리고 그렇게 치면 어때죠? 공이 좀 높게 뜨겠죠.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뭐라고? 왼발 위주.
네.
예. 에임 잘하고 그냥 툭 치는 게 세게 칠 필요 없어요, 얘는. 그렇지. 필요 없어요, 얘는. 그렇지. 필요 없어요, 얘는. 그렇지. 잘 쳤는데 <laughs> 너무 많이 갔어. 자, 하나 더 쳐볼게요. 저 어차피 죽었어, 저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잘 놓고. 25m를 그렇게 세게 치면 안 되잖아요. 다시 해봐요. 빈스윙 한번 해봐요. 툭. 아, 그것도 크지. 25m라니까?
아, 25m.
그렇지. 아니, 그것도 크다니까.
No! God, please, no!
들어올려. 그렇지. 딱 그 정도, 그 정도.
No!
네.
자, 해볼게요. 그렇지? 좋아, 좋아. 아니, 이렇게 치면 거리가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아직 구력이 구력에 비해서 이런 좀 트러블 샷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하고 미들아이언 이상은 되게 잘 치는데 이런 게 좀 잘 안 되는 거죠. 자, 이 그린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일단 뭐 하라고?
분리.
아니지. 일단 걸어갔다 와야지.
아, 걸어서.
얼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거 얼마야? 몇 미터?
까먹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세 걸음을 2미터니까 2는 4에 지금 한 5.5m쯤 돼요.
네.
예.
한 5.5m.
예. 그래서 살짝 내리막인 것 같아.
네.
자, 해보세요. 앞에 타겟을 딱 보고 보내야 되긴 타겟을 확인하고. 그렇지.
아, 지금 어때요? 맞는 순간부터 너무 우측으로 갔죠. 예. 자, 아무튼, 예. 확실히 골프장을 그렇게 다녔는데도 짧은 게 나이스.